네, 안녕하세요. 기업 보객이 16번째 시간 박세준 기자입니다. 잘 지내셨죠? <laughs> 여러분 요즘 저녁 약속 진짜 많으시죠? 이제 거리두기가 완화되고 이래갖고 그런지 저도 저녁 약속 진짜 많습니다. 회식도 엄청 많고요. 근데 좀 불편한 점이 하나 있으실 거예요. 실감하시겠는데 10시가 넘으면 여러분 택시가 안 잡히죠. 물론 택시 안 잡히는 택시 대란 이거 매년 있어 왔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코로나19 때문에 밖에 못 나가니까 못 느꼈던 거죠. 2년간 매년 택시 대란이 있어 왔었죠. 그런데 요번 택시 대란은 조금 결이 다릅니다. 우리 코로나19 이전으로 이렇게 시간을 돌려봅시다. 그때는 택시가 없었다기보다 승차 거부가 진짜 많았잖아요. 항상 기사님한테 무슨 동 가주세요, 무슨 동 가시나요? 이렇게 물어봐야 됐습니다. 저도 한 2019년 정도 이제 자정이 넘은 시간에서 홍대 거리에서 택시를 타려고 잡았는데 못 잡아가지고 한참 고생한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아예 택시가 없습니다. 3년 전에 번화가 나가보면 손님들 태우려고 택시들 이렇게 쭉 기다리고 있던 거 기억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으실 텐데요. 이제는 아예 그런 모습도 보기 힘들죠. 이게 이유가 있죠. 택시가 번화가에서 더 이상 승객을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택시 직접 잡는 분들 거의 없죠. 보통 택시 앱 켜서 택시 부르시잖아요. 뭐 카카오티나 뭐 이런 거 부르시죠. 아까 말씀드렸던 택시 앱 업계 1위 카카오택시 집계에 따르면요, 현재 택시 기사분들 93%가 카카오택시 앱을 이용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거의 대부분이 불러서 잡는 게 아니라 앱으로 택시를 잡게 된 거죠. 택시업계 관계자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야간에 활동하는 택시 자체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이게 택시 기사님들이 고령화돼서 야간 운행을 좀 꺼리기도 하고요. 뭐 그렇다면 그간 활동했던 젊은 기사분들 다 어디 갔을까요? 이게 정확한 통계는 없는데요. 이제 업계 추정들을 좀 따라보면은 배달 등 다른 업계로 옮아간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좀 나옵니다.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코로나19가 한창 기승을 부리던 2020년과 2021년 배달 수익이 택시보다 나았거든요. 제가 지난번 배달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2020년이랑 2021년에는 배달 라이더로 일하는 것이 웬만한 직장 다니는 것보다는 벌이가 조금 나았습니다. 이게 제가 배달 라이더분들 취재하면서 배달 투잡 쪽들도 좀 많이 만났는데요. 직장에서 퇴근하면 라이더로 나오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이분들 야간 주말에서만 배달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러면서도 추가 수익 100만 원 정도를 올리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업이면 월 300만 원 정도는 벌 것 같다라는 게 이분들 이야기였죠. 택배로 전업한 분들도 좀 많다고 해요. 제가 만났던 전직 택시기사분은 택시할 때보다 벌이가 1.5배 정도 나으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작년 이맘때쯤 택시업계 평균 임금에 대한 취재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보면 적어도 월 300만 원 정도는 택배업 하시는 분들이 가져가시더라고요. 2018년 기준 택시기사 평균 임금이 217만 원입니다. 이게 세전이에요. 세후 하면은 한 200만 원 조금 넘거나 100만 원대 후반대가 되겠죠? 그 사이 택시비가 오르진 않았으니까요. 이게 아마 맞을 겁니다. 이렇게 보면 차라리 최저임금 받고 일하는 게 더 나아 보입니다. 2022년 기준 최저시급으로 주 5일 40시간 일하면 월급이 201만 5,800원을 받습니다. 이게 세전이죠. 근데 이제 편의점이랑 PC방 아르바이트 한다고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심야에 또 수당이 더 붙잖아요. 근데 그런 거 생각하면 사실 200만 원 좀 넘게 받아가거든요. 생각을 해보면 택시를 모는 거랑 편의점 아르바이트, PC방 아르바이트 하는 거랑 수입이 거의 비슷한 겁니다. 그럼 누가 택시 몰아요? 네. 물론 PC방 아르바이트가 뭐 엄청 편하고 이렇다는 건 아닙니다. 택시에 비해서 편하다 뭐 이런 얘기죠. 근데 게다가 코로나 때 택시 벌이가 더 나빴습니다. 아니, 사람들이 밖에 나가야지 이제 택시를 탈 텐데 밖에 나가는 사람인데 누가 택시를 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꽤 많은 택시기사님들이 택시업계를 떠나버리셨습니다. 전국 택시 운송 사업조합연합회에 따르면 전국 택시기사 수는 지난해 4월 기준 23만 8,616명이었습니다. 코로나19 이전인 2019년에는 전국 택시기사 수가 26만 7,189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3만 명 정도 줄어든 거죠. 한 3년 만에. 자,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럼 택시기사 새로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 뭐가 문제냐? 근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택시기사분들이 택시기사를 하겠다고 안 오시거든요. 고용부의 올 상반기 직종별 사업체 노동력 조사 결과를 봅시다. 여기 보면은 올해 1, 4분기 직종별 미충원 인원 중에서 다른 업계에 비해 운전 운송직이 가장 순위가 높습니다. 그 다음에 운전 운송직의 미충원율이 얼마냐? 41.1%입니다. 이 미충원율이 뭐냐면 사업체가 정말 적극적으로 정말 온 힘을 다해서 구인을 했는데 채용하지 못한 인원입니다. 아까 제가 고령자분들 이야기했죠. 야간에 그래서 택시 잘 안 모신다고. 얼마나 고령의 택시기사분들이 많냐 보면은 전국 택시기사 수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23만 8,616명. 근데 이제 이분들 중에 41%, 그러니까 약 한 9만 8천 명 정도가 65세 이상의 기사분들입니다. 서울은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전체 택시기사 수가 7만여 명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그 중에 47%, 그러니까 3만 6천 명 정도가 고령자입니다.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택시업계 이제 사람 못 뽑죠. 사람들 나이 들어가죠. 이런 택시업계 사장되게 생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돈을 더 줘야 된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택시 기본 요금을 조금 올려보자, 뭐 이런 얘기죠. 기본 요금 올리면 사실 낮 택시 요금도 비싸지잖아요. 낮엔 택시 잡기 별로 어렵지 않거든요. 택시 대란 해결책이라기 좀 의아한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탄력 요금제를 적용하자는 주장도 있습니다. 이게 탄력 요금제가 뭐냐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시간과 상황에 따라서 요금을 좀 다르게 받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사람이 많이 몰리는 심야 시간대를 생각해 볼게요. 이때 택시비를 좀 올리는 방식입니다. 근데 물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심야 할증 뭐 지금도 있잖아. 뭐가 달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이게 탄력요금제는 조금 진화한 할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순 시간이 아니라 수요 공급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는 겁니다. 아무리 수요가 몰려도 공급이 충분히 따라준다면 이 탄력 요금제에 맞춰서 가면 택시요금이 거의 많이 오르진 않죠. 반대로 수요가 별로 없는데 공급이 그것도 못 따라가주면 그만큼 가격이 오르게 되는 겁니다. 탄력요금제 얘기를 하면 어떤 분들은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이거 어디서 들어봤는데? 이런 거 하는 데 있었던 것 같은데? 그쵸, 있었죠. 2019년만 해도 이런 서비스 있었습니다. 다들 좀 가물가물하실 텐데 해외여행을 갈 수 있었던 2019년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봅시다. 그때 가면 뭐 동남아 가시면 그랩 쓰시고 다른 데서는 우버 많이 쓰시죠. 근데 얘네들 가격 정책이 탄력요금제입니다. 한국에도 이거 도입했던 업체가 있죠. 타다죠, 타다. 타다가 처음에 이런 거 도입했었습니다. 그러니까 타다가 그때만 해도 요금제가 일반 택시에 비해 좀 비쌌어요. 그래서인지 모르겠는데 탄력요금제 이야기 나오니까 이제 과거에 이런 운송 스타트업, 뭐 택시 스타트업 도전해 보시려고 했던 분들이 그런 이야기 합니다. 아니 뭐 소유코 외양간 고치는 거 아니냐. 타다 냅뒀으면 탄력요금제 그대로 유지됐을 것이고 탄력요금제가 메인이 됐으면 자연스럽게 카카오T 뭐 이런 거 따라서 택시업계 요금도 같이 올랐을 텐데 왜 이걸 못하게 막다가 이제 와서 난리냐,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사실 타다 앱 반대론자들 중에 큰 부분이 이 요금 문제이긴 했죠. 택시는 이제 기본 요금이 이제 뭐 지자체는 정해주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기본 요금 올리는데 한계가 있고, 타다 때문에 이제 택시비가 오를 수 있다, 뭐 이런 지적들이 많았었죠. 타다랑 택시업계의 이 법적 분쟁 뭐 이런 거는 결국 이제 핵심은 이제 요금은 아니긴 했습니다. 뭐 여객운수사업법에 대한 해석이 법적 분쟁의 핵심이었고, 국회가 법을 수정해서 타다가 이제 영업이 안 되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타다가 지금은 일반 택시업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의미는 있는 지적이죠. 택시업으로 타다가 전환을 딱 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는 지금 여전히 탄력 요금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일반 택시에 비해서는 가격이 좀 비싸죠. 타다가 대형 택시인 넥스트랑 모범 택시 플러스만 운영하다가 뭐 이제 조그만 라이트도 출시했거든요. 얘도 지금 탄력요금제 적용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택시에서도 탄력요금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진 않습니다. 여러분 이제 카카오 택시 열어보시면 여기 택시 있고 옆에 뭐 벤티, 블랙 뭐 이런 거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벤티나 이런 모범 택시는 블랙은 이제 탄력 요금제가 적용돼서 비교적 빨리 택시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제 여기가 서울 충정로거든요. 여기서 안양 인덕원까지 택시를 타고 갔는데 카카오T 택시의 벤티는 거기까지 간 요금이 4만 원이에요. 택시비가 23,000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한 1.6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죠. 좀 돈 더 드리고 가시려면 가실 수는 있는데, 물론 이것만으로 이제 피 튀기는 야간 택시 잡기 전쟁에서는 승리할 수가 없죠.
이게 야간 택시 시간대가 되면 가격은 또 더 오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일단 아까 말씀드린 택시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카카오택시만 쓰시는 게 아니라 카카오택시 말고도 이제 타다, 우티 이런 택시 서비스들이 있습니다. 이런 서비스들을 번갈아 이용하시면 조금 그나마 집에 빨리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택시를 잡는 정책이 달라요. 카카오택시랑 아까 말한 타다, 우티랑은요. 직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타다랑 UT는 승차 거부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이게 승차 거부가 보통 어떻게 일어나냐? 여러분 이제 카카오택시 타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같이 타다 보면은 배차 들어왔다는 얘기 삐링삐링 나오잖아요. 그럼 이제 어디로 갔는지 이게 떠요. 승객들이 어디를 가고 싶어 하는지. 근데 그러다 보니까 카카오택시 모시는 기사님분들은 너무 가까운 거리고 너무 돈 안 든다 싶으면은 그게 콜 안 잡으시잖아요. 근데 타다랑 우티는 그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승객이 타기 전까지 기사는 이 승객이 어디로 간지를 몰라요. AI 뭐 이런 기술 발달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각 택시 기사가 현재 있는 위치에서 가장 최적화된 루트를 배차를 해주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뭐 기사들 불만도 크게 많지는 않고요. 물론 문제는 아직 있습니다. 이게 타다랑 우티가 카카오택시에 비해서 가입자가 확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택시 자체가 적어서 조금 시간이 걸리긴 합니다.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 계속 승차 거부하는 것보다 이렇게 다른 서비스들을 이용해 보시는 게 낫겠죠. 카카오택시 승차 거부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게 뭐 얼마나 되겠냐 이런 분들 계시는데 사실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이 배차 보고 아 여기 안 가, 여기 너무 가까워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서울연구원이 설문한 결과가 있는데요. 응답자 43.2%가 택시 앱 배차에 실패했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2020년 통계도 있거든요. 2020년에는 이거 이렇게 카카오티로 택시 불러가지고 승차 거부 당했던 경우가 10.1%밖에 안 된대요. 그러니까 불과 한 2년 사이에 4배가 오른 거죠. 밤에 택시 대란 이유는 택시가 줄어서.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그나마 이 택시 대란에 살아남으려면 뭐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해야 된다. 뭐 이 정도가 되겠죠. 저도 지금 카카오T, 우티 타다 다 깔아놓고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확실히 카카오티만 쓸 때보다는 집에 빨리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가격 때문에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게 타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라이트가 출시가 돼가지고 이제는 뭐 카카오티랑 가격 차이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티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얘네가 아무래도 신생업체고 뭐 후발주자고 따라가는 상황이다 보니까 뭐 쿠폰이나 할인 정책이 간혹 간혹 있어요. 근데 이런 거 이용하시면 오히려 카카오티로 가시는 것보다 조금 싸게 집에 들어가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택시 안 타고 귀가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집에 이제 가정이 있으시니까요. 네, 박세준의 기업 보객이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쾌적하고 안전한 귀가를 기원하며 오늘은 이만!